만년의 논쟁 주제인 사자와 호랑이의 대결을 분석해보자. 사자는 평균 체중 190kg으로 백수의 왕이라 불리며 무리 생활을 통해 협동 사냥에 특화되어 있다. 반면 호랑이는 평균 220kg으로 더 크고 무거우며 단독 사냥꾼으로서 개체 전투력이 월등하다. 힘의 측면에서 호랑이는 물기 힘이 1054위로 사자의 654위보다 훨씬 강하고 뒷다리 근육이 발달해 더 높이 점프할 수 있다. 사자는 갈기로 목을 보호받고 집단 전투 경험이 풍부하지만 호랑이는 더 민첩하고 수영까지 가능하다. 실제 역사적 기록을 보면 고대 로마 콜로세움에서 호랑이가 사자를 이긴 사례가 더 많다고 전해진다. 서식지 차이도 중요한데 사자는 건조한 사바나에서 호랑이는 습한 정글에서 진화했기 때문에 싸우는 환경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. 과학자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1대1 상황에서는 호랑이가 더 유리하지만 자연에서는 사자가 무리를 이뤄 생활하기 때문에 실제로 만날 가능성은 거의 없다. 두 맹수 모두 각자의 환경에서 완벽하게 적응한 최강의 포식자다.